어? 뭐야? 연방 외곽 식민지 마사라 주변 순찰.
미치겠어, 미치겠어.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몰라. 마마마마 마지막까지 너에게 빠져버렸어 렸어. 눈치코치 없이 눈치 없이 자꾸 왜 네 곁을 맴돌고 돌고 나나나나 너만 자꾸만 찾게 돼 바보같이 지지. 날 쳐다볼 때까지 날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 널 감시할래. 내가 너의 팬이 돼줄래.
마이크 두 개씩 해주네요. 아니, wireless가 자꾸 떨어져가지고 노래를 못 불러가지고 힘도 살짝 망가졌어요. 이러다가 또 뚝딱이 되진 않을까 또 걱정이 살짝 되는데 아니죠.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어떻게 열심히 쳤는지를. 그쵸? 네, 감사합니다.
절실한 동맹. 마사라 식민지. 식민지 행정관의 사무실. 이번 미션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연방 외곽 마사라 식민지 대피구역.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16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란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행정관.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란의 후예를 대표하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 저그 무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CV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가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뭐랄까요? 예.
불필요하신가요?
네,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분석해보니 적의 방어를 돌파하고 맹스크의 수송선까지 가는 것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불필요하신가요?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좋아, 다 담벼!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 담벼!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불태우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라, 바탕뼈!
제 관심을 끄셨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Dropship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어라, 바탕뼈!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좋아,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좋아, 바탕뼈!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바로 이거야.
Dropship이 있는 곳까지 돌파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테란의 황제 임요환. 이제 그가 스타리그의 모든 것을 핫브레이크에서 말한다. 핫브레이크 맛보고 임과 캠프 가자. 핫브레이크 캠프 핫브레이크.
탱크는 dropship으로 간다.